자, 우리 린이 구십칠 일째 되는 날이에요. 자, 린아. 자, 이제 굴러보자. 그렇지. 그렇지. 자, 오늘 아까 방금 혼자 뒤집었어요. 혼자 뒤집었는데 한번 뒤집어보자. 처음 하는 날인데 한번 보여줘. 보여주세요, 리나. 보여주세요. 안 보여줄 거예요? 또 카메라 됐더니 또 안 보여주는 거야? 어. 그래서 해줘야지요. 자, 해보자, 해보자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발 넘기고. 그렇지. 음흠. 좀만 힘내서 한번 해보자, 리나. 응? 도전! 자, 한번 해보자. 한번 해보자. 자, 뒤집어. 뒤집어. 리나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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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됐다. <laughs> 아, 됐다. 잘했다. 아, 잘했어요, 리나. 아, 축하드려요. 아빠가 뭐 조금 만져주긴 했지만 나머지는 린이가 아주 자연스럽게 했어요. 음, 좋아. 아이, 잘했어. 아이, 잘했다. 아빠 사랑해요.
아, 사랑해요, 우리 린이. 아이, 뒤통수 납작해. 린아, 여기 봐봐, 아빠. 여기, 여기 보세요. 찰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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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 야! 구십칠 일 만에 혼자 돌기 완성. 어, 이제 기어다니려고 엉덩이를 들어요. 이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, 리니씨. 네? 고른 소감이 어떠세요? 뒤집기 한 소감이. 응? 소감이 어떠세요? 음. 본인도 감격스러워요? <laughs> 아유, 그놈의 손은. <laughs> 에라, 난 모르겠다. 손이나 빨랜다. 이제 피곤하다. 그거예요. <laughs> 주먹이 다 들어가겠어요, 우리 린이. 아, 저 축하해요. 구십칠 일 동안 힘써서 다음 이 시간에 뾰롱!